네, 안녕하십니까. 하드입니다. 네, 저 이제, 어, 또, 또 기다리고 있는데, 지금 멤버랑, 어, 뭐냐, 구독자가 아니라 스카이블럭 그 특집으로 하고 있습니다. 예, 저분이고요. 왜 안 들어오는지 모르겠네. 뭐 그렇게 많이 못합니다. 제가 지금 목 아파서 그렇게 많이 못할 거고요. <clears throat> 지금 낼 수 있는 게 별로 안 돼서 최대한 목소리는 크게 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내일 또 소풍, 아, 소풍이 아니라 그건 예전에 했던 말이고, 현장 체험 가서, 어, 스키장으로 가서 또 영상은 내일 또 못 찍을 것 같네요. 네, 요즘 제가 이, 이게 마지막 영상이라 영상 이제 못 찍을 것 같네요. 아, 죄송하고요. 왜 니 만들어 오시지? 음, 내가 시작하면 되지 뭐. 네, 제가 가져가야 돼요. 왜냐면 저 분이 오시면 백 퍼센트 이거 용암하면 튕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 같고, 음, 일단 돌이나 캐도록 하겠습니다. 저거 왜 안 들어와? 내가? 아, 안전모드 해놨나? 아하. 응, 들어오세요. 잠시만요. 아, 목이 아프네. 아휴. 요즘 목감기가 유행이라 제가 또 걸린 것 같은데, 그거. 어. 최대한 악플 다는 사람들 있죠? 악플 다시는 사람들은 제가 신고할 거니까 악플 달아주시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하하, 튕겼어. 튕겼다네. 내가 튕겼다네. 안전모드 또 해제시켜놔야 돼요. 왜냐면 또 안전모드 해놓은 거 아니겠지?
이 정도 블럭이면 가능한 것 같은데. 어, 빨리 들어오시죠? 근데 이분이 그 멀티 좀 많이 하셨는데 저도 영상을 지워버렸어요. 악플러 때문에. 그러니까 악플 안 다는 게 좋으시고요. 폭탄 넣어놓고 아예 넣으면 안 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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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거 없애버려야겠네. 수고염. 용암이 없어졌습니다. 수고염. 음, 음. 이제 이걸로 뭐 할지 모르겠네. 이 정도? 이 정도 더 가야 되지? 더 가야 되지 않나? 좀만 더 가면 돼. 네, 오셨네요. 뭐야, 저분 지금 날아다니, 다니는 건가? 뭐야. 네. 아, 네. 죽으시면 좋죠. 죽는다 해놓고서 왜 나갔지? 이 정도로 태어나면 좋죠. 이게 좀 영상이 좀 길 것 같은데? 편집하기는 좀 애매모호하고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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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개 정도는 가능한다? 아닌가? 이 정도는 또 안 될 것 같아. 자, 이 편에서 봅시다. 자, 이 편에서 봅시다.